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가지치기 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지치기를 하고 있는데, 가지치기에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 사전에 전화로 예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지치기는 2월 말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제일 먼저 바닥에 있는 잡초와 이 세력이 약한 신초는 바닥 깊숙이 잘라줍니다. 안녕하세요. 소양강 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도 농장에 나와서 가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지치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블루베리 가지치기 하면서 블루베리 가지치기 할 때 꼭 알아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고 하였는데, 그것은 블루베리 나무의 특성을 알고 특성에 맞는 가지치기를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지치기와 관련된 나무의 특성이라는 것은 먼저 블루베리가 관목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블루베리가 관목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가지치기를 하라고 했는데, 그럼 관목이 뭐냐? 이제 관목이라는 거는 저 산에 보이는 소나무처럼 하나의 기둥, 줄기로 올라가는 것을 우리는 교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의 줄기가 수십 년, 수백 년 자라면서 두툼하게 자라는 것을 우리는 교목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블루베리는 저 소나무처럼 하나의 줄기로 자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지표면에서 많은 줄기가 이렇게 올라와서 자라는 관목입니다. 이 관목의 특성을 알고서 블루베리 가지치기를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관목의 특성이라는 것은 이 블루베리 줄기 이 하나의 수명은 약 한 6년 정도 봅니다. 이 줄기 하나의 수명은 6년 정도 보는데, 6년이 지나면 이 줄기가 죽는 것이 아니라 생산성이 떨어지는 열매를 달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농부들은 가지치기 하면서 이렇게 노쇠한 가지는 과감하게 잘라내야 됩니다. 이것을 자르지 않을 경우에는 나무 전체가 노쇠해져서 전혀 상품성이 없는 그러한 과일을 생산하게 되죠. 따라서 가지치기 할 때는 먼저 늙은 오래된 가지를 잘라내서 세대 교체를 해야 합니다. 즉 나무의 세대 교체를 해줘야지 항상 건강하고 튼튼한 그와 같은 나무로 키울 수 있고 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바닥에 보면은 올라오는 이 관목이다 보니까 무수하게 많은 신초들이 올라오는데, 이렇게 무수하게 많이 올라온 신초들은 가장 세력이 좋은 한두 개 정도를 남기고 나머지는 깨끗하게 다 정리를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빛과 바람이 잘 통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쪽은 이제 가지치기가 끝나지 않은 쪽, 전부 수풀에 이렇게 우거져 있는데, 이것도 밑에 있는 수풀을 제거하고 가지치기를 하면은 이와 같은 모습의 나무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가지치기가 끝난 이제 그런 모습, 그런 나무들의 현재 모습입니다. 자, 필요한 주축지를 남기고 그리고 필요한 결과지를 남기고 잘라낸 나무들의 모습이고, 이쪽은 아직 가지치기가 시작하지 않은 그와 같은 영역입니다. 자, 가지치기가 아직 안 된 지역, 그리고 가지치기가 끝난 지역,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가지치기를 하는 목적은 크고 맛있는 과일, 즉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과일을 생산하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가지치기 할 때는 욕심보다는 과감하게 가지치기해서 적정한 결과지를 남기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해야지, 하나하나 잘라내는 것을 아깝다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성공적인 가지치기를 할 수 없고 그 결과는 좋지 못한 상품을 유발하게 됩니다. 오늘 현재까지 전체 농장에서 가지치기는 약 4분의 1 정도, 4분의 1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2월 말까지 지속적으로 가지치기를 할 것이고, 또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이 가지치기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오셔서 제가 가지치기 하는 것을 보고 따라하기 또는 뭐 배우는 것도 하나의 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 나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요 나무를 제가 가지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면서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 가지치기 할 때는 제가 항상 하는 얘기, 밑에부터 한다, 아래쪽부터 한다. 아래에서 풀을 제거하고 잡초를 제거하고 무엇을 자를 것인가 이렇게 하는데, 무엇을 자를 것인가 결정하는데 그 기준은 빛과 바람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자른다는 생각을 바탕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자, 밑에 있는 잡초를 다 제거해주고 바닥에 있는 잡초를 먼저 제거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요 나무인데 제가 가지치기 하기 전이고 이따 끝났을 때 어떤 모습으로 변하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닥에 있는 풀을 제거해준다. 그리고 바닥에 올라온 신초 중에서 세력이 약한 것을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바닥을 정리하고 이 중간에 있는 풀을 제거하면서 나무의 전체적인 형상을 보고 판단합니다. 자, 이제 풀을 제거하니까 나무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잡초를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잡초가 다 제거됐으면 그 다음에는 올라온 신초, 이제 제가 이 블루베리가 관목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관목이라는 것은 바닥에서 여러 가지 줄기가 올라와서 자라는 나무를 관목이라고 했습니다. 이 관목의 특성에 따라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신초 중에서 세력이 약한 것을 잘라냅니다. 세력이 약하다는 것은 이렇게 얇은 줄기, 이런 것들은 잘라낸다는 얘기죠. 이것도 마찬가지 잘라냅니다. 여기도 보면 이런 신초 자를 땐 바닥에서 바짝 붙여서 잘라야 합니다. 다 잘라내고, 여기에서 올라온 신초 중에서 요 놈은 세력이 강하고 좋습니다. 이건 남겨두고 나머지는 잘라냅니다. 자, 여기도 이 세력이 약한 이런 얇은 신초는 자르라는 얘기죠. 이렇게 잘라내죠. 세력이 약한 신초들은 바짝 붙여서 잘라냅니다. 마찬가지 잘라내고, 자, 이렇게 되면 이 나무에서 세력이 좋은 신초 요거 하나만 남았습니다. 이것은 지표면에서 30cm 정도 되는 부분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서 내년에 여기서 분지가 돼서 좌우측으로 번질 수 있도록, 커갈 수 있도록 지표면에서 30cm 정도 되는 지점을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이렇게 V자 형태로 이런 식으로 나무가 커갈 겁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다 정리했으면 이어서 두 번째는 옆으로 처진 가지, 옆으로 처진 가지를 잘라줍니다. 처진 가지를 잘라주고, 안으로 숨은 가지, 이 안으로 숨은 가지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블루베리는 빛과 바람이 키우는데 빛과 바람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숨은 가지, 처진 가지, 늙은 가지 이런 거는 안쪽으로 뻗은 가지, 처진 가지, 늙은 가지 이런 건 잘라줍니다. 안쪽에 있으니까 잘라주고, 이게 전반적으로 안쪽에 있으니까 이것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안쪽을 시원하게 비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비워서 이제 얘가 빛과 바람을 통해서 좌측으로 분지가 돼서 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준다는 거죠. 자, 이쪽을 했으면 그 다음에 또 돌아가면서 안쪽으로 들어간 건 자른다. 옆으로 처진 건 자른다. 이렇게 안쪽으로 있는 건 잘라줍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처진 거 잘라주고, 많이 자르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많이 잘라내면 많이 잘라낼수록 얘네들은 더 크고 좋은 과일을 생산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잘라줘야 합니다. 과감하게. 작년에 수확했던 애들 잘라주고, 짧은 가지들은 옆으로 밀어서 잘라주고, 나무가 어떻게 바뀌는지, 가지치기가 끝났을 때 처음과 어떻게 달라졌는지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안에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작년에 수확한 가지 따서 늙은 가지 이런 걸 잘라줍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처진 거 잘라주고, 안으로 숨은 거 잘라주고, 안으로 숨은 거 잘라주고, 처진 거 잘라주고, 예, 마찬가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잘라주면 됩니다. 자를 때는 바짝 붙여서, 그리고 이 짧은 가지, 성냥개비처럼 짧은 가지들은 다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성냥개비처럼 짧은 가지들은 이렇게 손으로 밀으면은 다 잘라집니다.
그리고 안으로 처진 가지, 작년에 수확해서 늙은 가지 잘라줍니다. 안쪽으로 숨었으니까 잘라주고, 많이 잘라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많이 자르면 자를수록 더 좋은 과일을 다니까, 더 좋은 과일이라는 것은 크고 맛있는 과일이 열매가 커지니까 결국은 판매할 때 유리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많이 잘라주는 것이 결코 손해는 아닙니다. 이 작은 과일을 많이 달아놓으면 제일 문제는 제값을 받고 판매할 수 없다는 얘기죠. 농부들도 수익을 창출하는 활동을 해야 되는데, 농부들도 그런 걸 해야 되는데 결국은 판매할 수 없는 작은 과일을 단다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이 잘라내면 잘라낼수록 좋은 과일을 단다는 것은 진리니까 아깝다는 생각보다는 좋은 과일을 생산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 이 정도만 잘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이것이 아까 그 풀 속에 숨어 있던 그 나무입니다. 이것이 아까 그 풀 속에 숨어 있던 나무인데, 이렇게 하나하나 해서 이 가지치기는 2월 말까지 하고, 가지치기가 끝나면 곧바로 비료 주기도 하는데, 비료는 친환경 유기농 인증받은 유박을 살포합니다. 자, 이것이 처음 봤던 그 나무, 즉 그 수풀에 우거져 있던 그 나무인데, 거기에서 가지치기를 끝내고 보면은 이러한 상태의 나무로 나타나게 됩니다.
가급적 많이 잘라서 건강하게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크고 좋은 과일을 생산하는 것이 정말 맞는 영농활동입니다. 이것이 아깝다는 이유로 잘라내지 못한다면은 결국 좋은 과일을 생산할 수 없고, 또 좋은 과일을 생산하지 못하면은 판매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그러니까 가급적 많이 잘라내십시오. 많이 잘라내면 과일도 크고 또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열매를 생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많이 잘라라. 예. 어떻습니까? 이렇게 가지치기는 한 그 결과의 모습입니다. 아까 그 풀숲에 숨어져 있던 그 나무에서 찾아낸 블루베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닥에 있는 수많은 신초 중에서 가장 세력이 좋은 하나를 잘라서 요거를 다시 주축지로 키우려고 이렇게 가운데를 잘라 놨습니다. 자, 나무 어떻습니까? 그리고 농장에 다닐 때 항상 가위를 하나 가지고 다니십시오. 그래서 가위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마음에 안 드는 것은 잘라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거 하나를 남기고 나머지 바닥에서 올라온 신초들은 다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가지치기가 끝난 나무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이렇게 해서 이제 빛과 바람이 나무 속 깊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가지치기의 핵심입니다. 자, 그 옆에도 또 이렇게 풀 속에 잠겨 있는 나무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가지치기를 하면은 이러한 모습으로 나올 겁니다. 자, 이쪽도 뭐 다 풀 속에 잠겨 있는 것 같지만은 그래도 이 풀을 제거하고 나오면 이런 멋진 그리고 건강한 블루베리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과 관련된 내용을 영상으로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알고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귀농 귀촌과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